2월 24일 오늘부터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선물을 오늘도 준비하고 계실 텐데 그 모든 은혜의 선물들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 같이 볼 본문은 신명기 18장입니다. 신명기 18장을 누가 읽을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네, 엄마가 읽어주세요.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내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온 땅 어떤 성읍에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여호와 앞에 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사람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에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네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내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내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이 본문은 <clears throat> 이 레위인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겁니다. 레위인. 그러니까 이때 구약 당시에 레위 지파 사람들은 어떤 일을 했냐면 성막을 봉사하는 일, 제사를 인도하는 일, 그다음 회막 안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제사를 위해 봉사하는 일들을 레위 지파만 했어. 그래서 그때 당시의 인식이 레위 사람들은 뭔가 특별한가? 왜 레위 사람들만 저런 걸 하지? 오늘날로 따지면 목사님이 뭔가 좀 특별한가? 목사님이 말씀도 전하고 예배 인도도 하는데 목사님 뭔가 특별한가? 목사님은 좀 일반 사람들보다 하나님과 더 가까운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때도 있었고 지금도 있었는데 성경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레위 사람이나 그냥 일반 사람이나 똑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목사나 일반 사람이나 똑같다라는 거야. 그럼 왜 아빠는 말씀을 전해? 하나님이 그냥 말씀을 전하는 자로 책임을 맡긴 것뿐이야. 그때 당시 레위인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레위 사람은 제사를 인도하는 일을 하고 또 다른 지파, 예를 들어 뭐 르우벤 지파, 시므온 지파, 뭐 납달리 지파 이런 지파는 각자에게 맡겨진 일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레위 사람들은 성막에서 제사를 인도하고 뭐 말씀을 전하고 이런 일들을 하니까 더 거룩하고, 뭐 밖에서 소를 키우고 양을 키우는 사람은 막 온몸에 흙이 묻으니까 덜 거룩하고 그런가? 그렇지 않다는 거야. 이거 진짜 기억해야 돼. 그래서 아빠가 목사이지만 아빠도 똑같은 크리스천 중에 한 명이고 그냥 목사로서 말씀을 가르치는 책임을 다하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야 돼. 그러니까 온유랑 지우를 생각해 볼게. 온유랑 지우가 목사, 아빠, 아들, 딸로 태어나고 싶었어? 아니잖아. 그냥 태어나니까 우리 아빠가 목사네? 우리 아빠가 최씨네? 아빠 눈이 작네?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응? 근데 그게 마치 뭔가 대단한 것처럼 아, 나는 뭔가 달라. 전혀 그렇지 않은 거야. 그냥 어떤 사람은 직장인으로, 어떤 사람은 사업을 하는 사람으로, 어떤 사람은 운동선수로, 어떤 사람은 음악인으로, 아빠는 목사로. 그러니까 각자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잘 믿기 위해서 어떻게 최선을 다해야 되나. 그럼 아빠는 뭐야? 말씀 연구를 충실히 하고, 기도 생활을 더 많이 하고, 교회 가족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고, 교회 가족들을 만나고, 그분들을 위로해주고, 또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는 그런 책임이 아빠의 일이야. 그 음악인들은 뭐야? 멋진 음악을 만들고, 멋진 음악을 연주하고, 멋진 음악을 부르는. 그게 오늘 신명기 18장에서 우리가 묵상하면서 기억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목사인 아빠는 특별하지 않다. 그러니까 레위인도 특별하지 않다. 그냥 하나님이 저 사람들을 레위인 삼았구나. 그럼 레위인의 책임이 뭐야? 레위인의 역할을 다 해야 되는구나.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루벤 지파는 루벤 지파 일을, 유다 지파는 유다 지파 일을, 시므온 지파는 시므온 지파 일을 최선을 다하는. 그러면 아빠는 아빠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엄마는 엄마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온유는 온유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지유는 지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게 하나님 기뻐하는 삶이야. 기억하고 오늘 최선을 다해서 살길 바랍니다.
네.
질문 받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온유.
내가 두 개 질문이 있는데 첫 번째는 1절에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 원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 거라 했는데 분깃이랑 기업의 뜻이 뭐고 왜 레위 지파는 그 두 개가 없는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분깃과 기업이라는 건 뭐냐면 돈을 벌 수 있는 수단도 없고 몫이 없다 이런 거야. 넌 아무것도 없어.
음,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면 갑자기 온유가 나 아무것도 없으면 나 뭐 먹고 살아요. 나 어떻게 나 이 사과도 먹어야 되고 뭐 계란도 먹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으면 어떻게. 딴 사람들은 농사도 짓고 파종해가지고 막 과일도 열매도 맺고 양도 키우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야. 왜 아무것도 없을 수밖에 없는 게 딴 사람들은 열심히 일을 해야 되지만 그때 당시 레위인은 성막을 위해 봉사한다 그랬잖아. 성막을 열심히 봉사한다고 성막에서 막 열매를 맺고 성막에서 갑자기 먹을 게 나오는 건 아니잖아.
음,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지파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레위 지파들은 거기서 성막을 위해 봉사하잖아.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위해서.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10분의 1씩 조금씩 조금씩 레위 사람들 준 거야.
음,
그게 이제 오늘날 우리가 뭐 헌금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좀 약간 다른 부분도 있지만 어찌됐건 목사인 아빠는 교회에서 사례비를 주는 걸로 받잖아. 그게 성도들의 헌금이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지. 성도님들은 열심히 일을 하고 아빠는 교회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음.
그래서 분깃이 없고 기업이 없는 거야. 그래서 최선을 다해야 되겠지.
그다음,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19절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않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clears throat> 음, 음, 음,
그다음에 또 여기 20절에
음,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음, 음, 음,
근데 하나님은 뭐든지 다 용서하시는 분인데 왜 바로 벌 내리시는 거야?
음.
경고도 아니고.
일단 이걸 두 가지로 생각해야 돼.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달하지 않고 거짓말로 전하는 건 진짜 나쁜 죄야. 성경에 있는 기록되어 있는 그대로를 전달해야 되거든. 근데 그것을 내 이익을 위해, 아 이건 약간 내가 교묘하게 감춰서 내 이익을 위해 전달해야 되겠다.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거야. 그리고 그 하나님이 전달하는 말씀, 예를 들어 지나가는 사람에게 막 이 사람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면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져요. 그러면 여기 뭐라고 나와 있냐면 그 말을 듣지 않으면 벌을 받는다 그랬잖아. 그래서 만약에 이 사람이 예수님을 안 믿어. 그 나중에 지옥에 가면은 이 사람 스스로가 벌을 받은 게 되는 거잖아.
응.
그러니까 하나님이 갑자기 내 이놈 안 믿어 망치를 가져와라 땡 뭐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
음.
하나님이 거룩하게 사세요. 또 기뻐하며 사세요. 또 남의 것을 훔치지 마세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간음하지 마세요. 부모님을 공경하세요. 이런 말을 했잖아. 근데 그 말을 안 지켜. 에이, 나는 그 말 안 지킬 거야. 도둑질 해야지. 아니, 난 그 말 안 지킬 거야. 거짓말해야지.
그냥 스스로 멸망하는 거야.
그래, 스스로 그런 내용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때로는 징계를 해. 내 이놈. 아빠도 온유 지우에게 가끔 화가 났을 때 어떻게? 반성문 쓰라 그러지. 그런 것처럼. 근데 그 반성문을 쓰는 게 징계잖아.
응.
근데 그게 왜 징계를 해? 다음부터 그렇게 하지 말라고.
응.
하나님도 똑같다는 거지. 근데 그걸 자꾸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어떻게 돼? 스스로가 망하는 길로 가는 거지.
네.
그런 벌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 대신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막 우리가 변하게 해서 잘못 가르치면 안 된다는 거지. 오늘 그리고 지난주까지 우리 온유가 한 질문이 비슷한 질문이지만 그래서 우리 사랑해준 삼촌이 그 글을 남겼잖아. 셀프 멸망을 피합시다.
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서 셀프 멸망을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되지. 우리에게 맡겨진 책임에 최선을 다하자. 목사라고 특별하지 않다. 목사는 목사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자. 온유는, 지우는, 엄마는 엄마 온유 지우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자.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시종일관 침묵하던 엄마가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질문 안 했는데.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각자에게 최선의 달란트와 쓰임을 허락하여 주셨고 그 쓰임과 쓰임에 따라서 저희에게 각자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도록 성경에서 권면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저희가 오늘 하루를 주님께 감사하며 그저 각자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도 기억하십시오. 목사라고 특별하지 않습니다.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성도들을 목양해야 되는 책임을 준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목사의 일에 최선을 다할 겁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기쁨의 열매를 맛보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하루를 보내십시오. 오늘 저희 가정의 아침 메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파운드 케이크입니다. 근데 그냥 파운드 케이크 아니고 정통 파운드 케이크입니다. 이 박스에 정통 파운드 케이크라고 써 있었어요. 그리고 사과를 아내가 예쁘게 잘라줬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정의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구운 계란, 뭐 훈계란 이거와 우유를 저희가 먹고 하루를 시작하게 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말씀을 묵상하고 아침을 든든하게 먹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구호를 외치고 일주일을 멋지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일도 가정예배 힘찬 하루 보내십시오.
내일도 가정예배.